Good morning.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됐습니다. 아, 오늘 이 새벽 아침에도 또 오늘 이 아침에도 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 가운데 또 말씀 가운데 발견하게 되는 하나님의 사랑 또 그 은혜가 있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일 장 우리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일 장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아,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아, 우리는 어제부터 로마서의 말씀을 묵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칠월 한 달 동안, 아, 그리고 앞으로 얼마나 더 오랫동안 로마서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로마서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로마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시는 구원 또 복음, 믿음에 대해서 저희가 다시 한번 짚어보고 또 은혜 나누는 그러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로마서의 말씀은요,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쓴 편지의 글입니다. 어제 묵상하신 로마서 일 장 일 절부터 우리 칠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면 사도 바울의 서신들이 그러한 것처럼 아, 로마서의 시작에는 아, 사도 바울이 아, 이 편지를 쓰고 있음을, 그리고 이 편지를 받게 될 대상이 누구인지, 로마에 있는 성도들, 로마에 있는 형제 자매들, 그리고 이 편지를 쓰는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 다시 한번 저희들이 볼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앞부분부터요, 어떻게 보면 편지의 인사 아니면 서론에 해당되어지는 부분에서부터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통해 우리가 구원받게 되는 것을 어쩌면 짧지만 분명하게 소개하고 로마서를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보, 어, 본문 삼은 일 장 우리 팔 절에 들어와서요, 이제는 사도 바울이 아, 그렇게 방문하고 싶은 로마, 로마 교회, 만나고 싶어하는 아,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그가 얼마나 그들을 보고 싶어하고 있는지, 또 방문하기를 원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저희가 먼저 짚어보고 싶은 것은요, 팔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사도 바울의 관심, 사도 바울의 기쁨이 어디에 있었는가, 로마 교회를 바라보는 사도 바울의 마음은 어떠했는가를 저희가 엿볼 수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아, 로마 교회는 완벽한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로마 교회에 있었던 성도들 역시 완벽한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그들 또한 그들만의 연약함이 있었고요, 로마 교회 또한 그들만의 연약함이, 그들만의 어려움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다른 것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온 세상에 전파되어지는 너희의 믿음을 내가 듣게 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사람을 이렇게 구분하는 그런 기준들이 많이 있지요. 아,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환경에 따라서, 아니면 그들이 처해져 있는 형편에 따라서 이런 모습 저런 모습으로 사람들을 구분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런 것일 것 같습니다. 아, 어떤 사람들은요, 아, 어떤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때 그 안에서 긍정적인 것, 칭찬해 줄 만한 것, 잘하고 있는 것들을 발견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요, 어, 다른 사람들 안에서 잘못하고 있는 것, 또 책만 받아야 되는 것, 그들이 연약해서 잘 하지 못하는 것들을, 그런 것들만 속속 찾아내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사도 바울, 최소한 로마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은요, 아, 그러한 연약함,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그리고 완벽하지 못한 그들의 모습 속에서도 사도 바울은 그래도 작은 싹처럼 지금 커가고 있는, 이제 아직 열매 맺지는 못했, 못했지만 열매 맺기 위해서 어쩌면 세상의 심한 바람과 그리고 세상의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이제는 싹을 틔우고 그리고 성장해 나가는 그들의 믿음을 바라보며 함께 기뻐했던 것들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됩니다.
아, 저 역시도 참 연약한 부분 중에 하나지만요, 우리 아이들을 바라볼 때, 저희 집 아이들을 바라볼 때 어쩌면 그렇게 저는 그들이 잘 못하고 있는 것만 쏙쏙 아, 눈에 들어오고 발견하게 되는지 모릅니다. 아, 정말 많은 것들을 잘하고 있는데, 어쩌면 아버지인 저보다도 더 잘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칭찬해 주는 것보다는 그런, 그러한 잘하는 것 속에 숨겨져 있는 아직 경험이 없어서 아직 어려서 그들이 잘 못 해내는 것들을 어쩌면 그렇게 잘 찾아내는지. 기왕에 은사가 있으려면 잘하는 것을 찾아서 칭찬해 주면 더 좋을 텐데 잘 못하는 것을 그렇게 찾아서 항상 잔소리하고 책망하는지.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완벽한 교회, 세상의 관점에서 우리의 눈에 보여지는 완벽한 교회가 과연 존재할 수 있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연 우리는 어떠한 관계 속에, 어떠한 모습 속에 주님의 교회를, 공동체를 세워나가고 있는가? 여러분, 여러분들 눈에, 그리고 여러분들을 통해서요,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여러분들의 배우자, 그리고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수많은 지체들이 어, 격려를 받고 위로를 받고, 그리고 어, 이러한 축복 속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관계들이 세워져 나가고, 또 그러한 관계 속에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의지하며 함께 주님을 바라보며 아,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로, 가정으로 세워져 나가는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요, 로마에 가고 싶어하는 그의 이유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오늘 본문 마지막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에 사도 바울은 복음에 대한, 복음의 본질에 대한 어, 정말 파워풀한 아, 그러한 고백을 선포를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을 로마서의 주제 구절이다라고까지 저희가 이야기하거든요. 로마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너희들에게 찾아가서 너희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기를 내가 원한다. 그리고 세 가지에 대해서 말하죠. 내가 너희에게 복음에 대해서 말해주기를 원하고, 내가 너희에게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말해주기를 원하고, 그리고 내가 복음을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내가 너희들에게 말해주기를 원한다.
십육 절 십칠 절에 나오는 이 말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라는 사도 바울의 고백은요, 아, 그저 단지 그냥 내가 복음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내가 복음, 복음, 내가 그냥 복음 때문에 뿌듯하다, 아니면 당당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의 고백은요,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나는 복음으로 내 삶의 기준, 복음으로 내 삶의 아, 기초, 복음이 내 존재 이유입니다 라는 고백이죠. 복음은 내 삶과 나의 존재의 파운데이션이 됩니다. 내가 복음으로 내 삶의 존재와 내 삶의 이유, 내 삶의 목적, 어, 내 모든 것의 파운데이션 삼겠습니다. 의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파운데이션은, 기준은 어디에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내 삶의 기준이고 내 삶의 존재 목적이고 내 삶의 파운데이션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내 삶의 파운데이션 삼는, 내 삶의 존재 기준 삼는 복음은 복음을 믿는 모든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제 우리가 로마서 말씀을 함께 화요일 저녁에 나누면서요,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어, 성경 헬라 원어 본문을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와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이에 아, 왜냐하면 이라는 단어 하나가 아, 우리 한글 성경 번역에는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을 집어넣어서 읽으시면요, 여러분 좀 이해가 좀 더 잘 되실 겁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복음으로 내 삶의 기준, 복음으로 내 삶의 파운데이션 삼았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복음을 믿는 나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능력입니다. 복음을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하나님의 백성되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죄와 사망의 그러한 종노릇하고 있었던, 노예되었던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하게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였기 때문에 복음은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 능력이신, 이 능력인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을 우리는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는 뭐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다. 예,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하고자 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복음 앞에 나아가는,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는데, 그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한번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의 오늘 로마서 일 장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고백은 이렇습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 이 기쁜 소식이 복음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이 믿음으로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생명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의 자리로 우리를 옮겨 놓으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단지 죽어서 우리가 천국 갑니다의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의 올바른 관계 맺음, 그 올바른 관계의 회복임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시며 기도하시며 이 한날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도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직 복음이 무엇인지 듣지 못하신 성도님들이 계신다면 오늘 이 시간 이 기쁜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태어나는 때가 있고, 그리고 이 땅에서의 우리의 생을 마감하는 때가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마지막이 아니라 우리는 영원한 생, 생을, 영생을 어, 앞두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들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영접한 자에게는 영생이 있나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나의 죄로 인함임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나의 죄로 말미암은 것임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맺음을, 구원의 기쁜 소식을 허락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에게 영생이 주어졌음을 다시 한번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기억하게 합니다. 오늘 이 아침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가운데 구원의 확신이 없으신 분들은 여러분 말씀을 더 묵상하시기 전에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그리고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라 말할 수 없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그런 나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대신하여, 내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나로 하여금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케 하여 주시고, 이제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나에게 새 생명을, 영생을, 구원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예수님 내 마음, 내 삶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내 삶의 주인 되어 주시고 나로 하여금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시며 주님 앞에 여러분들의 삶을 맡기시고 드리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미 여러분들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리신 분들은 다시 한번 복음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시고 복음의 능력 가운데 거하는 삶, 하나님의 의로움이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된 나를 통해 증거되어지고 선포되어지는 삶, 여러분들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 이제는 우리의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하는 우리들에게 영생의 그리고 구원의 축복을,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주님, 이제는 주님께 속한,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복음의 능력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드러내며 이 한날도 살아갈 수 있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방송을 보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아직도 구원의 확신이 없으신 분들이 계시면 오늘 이 아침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고 내가 내 삶의 주인 되기, 되기를 이제는 포기하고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 삶을 맡기며 주님, 내 마음속에 내 삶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내 삶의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고백하며 주님 앞에 그들의 삶을 올려드리는 아버지 하나님, 아, 그러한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 되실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